안녕하세요. 참샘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할 교재 첫 번째 수능 영어 기초편입니다. 자, 이제 모의고사식 음, 지문을 훈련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it is important to recognize 하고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나온 문장을 보고서 딱 떠올리셔야 되는 거 it, to 이겁니다. 아, 근데 뒤에 뒤에 to가 또 하나 더 있어요. 무슨 말이냐? 자, it is의 it은 이제 가짜 주어 it이다. To recognize의 to는 진짜 주어다. 첫 번째 진짜 주어, 두 번째 진주어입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recognize your pet's particular needs. 여기서 needs는 s 붙었죠. 제 동사 아니고 명사입니다. 욕구, 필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어, pet의, pet이라는 거는 반려동물이죠. 반려동물의 특정 욕구를 인지하는 것, 인식하는 것, 그리고 그것들을 존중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온 이 them이 가리키는 건 뭐냐면 your pet's particular needs 요거입니다. 자, if your pet is a high energy dog, 예를 들어서 조건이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 for example은 끼어든 말이고요. 여기까지가 부사절, 조건 부사절인데 여러분의 pet이 high energy dog이라면 it is going to need exercise. 자, be going to 동사원형, 뭐뭐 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어, 필요할 겁니다. Exercise, 운동이. Your dog, 여러분의 강아지는요, will be much more manageable indoors. 여기까지 보시면, 자, manageable이 무슨 단어인지를 모르더라도 manage는 아시죠? manage는 관리하다잖아요. 그쵸? Able을 붙는다는 거는 형용사를 만드는 접미사고요. 보통 able의 뜻은 할 수 있는의 뜻이 있어요. 우리 어떻게 하냐고요? Be able to 아시죠? 자, be able to. 우리 be able to 동사원형 can하고 같은 뜻이잖아요. 할 수 있다. 그래서 able 하면 기억하실 게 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이 들어가면서 형용사를 만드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manageable 하면은 관리할 수 있는, 관리가 가능한 이렇게 보시면 돼요. More manageable 하면 훨씬 더 관리가 가능합니다. Indoors, 실내에서. 그런데 중요한 건 much가 나왔어요. 이 much가 하는 역할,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뭐냐면 제 뒤에 나온 more 있죠. More 비교급을 강조해준다. 자, 비교급 강조기 때문에 해석은 훨씬 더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이 어, 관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같이 바꿔 쓸 수 있는 말들을 아셔야 돼요. 이 much 말고도 even, still, far, a lot, Even, still, far, a lot. 다음에 much. 여기까지 다섯 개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조심하실 거는 자, very 안 되고요. 어, more도 아닙니다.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자, if you take it outside. 여기서 조건부사절이죠. 만약에 여러분이 그것을, 그것이 뭐예요? pet이죠. pet. 아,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면 to chase 하도록이거든요. 그러니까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인 거고 목적이죠. 뭐뭐 하기 위해. 어, 뭐뭐 하기 위해 바꿔 쓸 수 있는 말. 자, so as to라던가 아니면 어, in order to가 있겠죠. 어, 얘네들이 지금 다 어, 부사, to부정사의 부사의 목적이 to chase처럼 so as to chase 아니면 in order to chase가 가능한 거고요. 이 for an hour는 이 for는 동안이죠. 한 시간 동안 every day 매일입니다. 매일 한 시간 동안 공을 쫓아다닐 수 있도록 공놀이 하기, 하기 위해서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면 아무리 high energy dog이라 할지라도 실내에서 훨씬 관리가 가능할 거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었죠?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if your cat. 이번엔 강아지가 아니라 어, 처음에는 강아지였죠. 두 번째는 고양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고양이는 이제 어떤 거냐? 얘는 에너지가 높은 아이였죠. 에너지. 두 번째 고양이는 shy and timid예요. shy는 굉장히 수줍음이 많고 소심하고 예, 겁이 많은 거겠네요. On the other hand, 덧붙이는 말 접속사로 들어가 있습니다. 반면에 란 뜻입니다. On the other hand를 다른 손 하시면 안 돼요. 자, 반면에 반면에 여러분의 고양이가 어, 수줍음이 많고 소심하고 겁이 많으면요. It won't want constant attention. 그 고양이는요, 원하지 않을 거예요. 지속적인 attention을 원하지 않을 겁니다. 어, 관심이죠. And you cannot expect. 자, expect라는 거 주어와 동사와 macaws, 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to be. 자, expect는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가 to 부정사를 취하는 동사입니다. 그런 아이들 더 있어요. ask라던가 advise라던가 아니면 tell 말하다 아니면 order 명령하다 force 강요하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카오 원숭이가 어, 이 마카오 원숭이가 아, 원숭이란다. <laughs> 앵무새죠. 마카오 앵무새가 요 앵무새가 굉장히 조용하기를 바라고 또한 still 가만히 있기를 바라는 all the time 항상이에요.
항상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가 나왔는데, 자, by nature는 천성적으로 타고나기를 이런 얘기예요. 천성적으로 타고나기를 얘네들은 loud, 시끄럽고 emotional, 감정적인이에요. 이 알도 이게 emotion이 명사잖아요. 형용사 만드는 접미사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비슷한 건 뭐가 있냐면 우리 environmental 있죠. environment. 환경이잖아요. 여기다가 알을 딱 붙여버리면 이렇게 붙이면 형용사가 되는 거죠. environmental 하고. 그러니까 시끄럽고 감정적인 생명, 생명체이기 때문에 천성적으로 그러니까 항상 얘가 가만히 있거나 조용히 있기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나왔네요. 네, 시끄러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나온 중요한 얘기는 뭐예요? 주제가 지금 맨 앞에 나와 있는 이거 It is important to recognize 하고 주제가 맨 앞에 나온 거예요. 주제에 대한 설명이 나오면서 if절, 또 if절, 또 뭐 and you cannot 하고 세 번의 이제 예문 근거가 나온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주제 찾을 때 제일 먼저 아니면은 뭐 가운데 아니면 맨 뒤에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맨 처음에 나온 그런 어, 지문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었어요. 혹시라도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있으면 처음부터 다시 듣도록 하시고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